올해 30살 성악가 고 안영재 씨가 영원히 무대를 떠난 지 21일째. 동료 음악가들이 추모 무대에 올랐습니다.
가장 찬란했어야 할 무대가 앗아간 그의 이름을 부르며 우리는 차마 감당하기 어려운 깊은 슬픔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.
비극은 재작년 3월 시작됐습니다. 서울 세종문화회관 오페라 연습 도중 안 씨는 천장에서 내려온 무대 장치에 부딪혔습니다. 척수가 손상됐고 호흡과 발성이 어려워졌습니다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너무 못하네요.
그는 2년 넘는 통증과 싸움을 끝내 이겨내지 못했습니다. 극심한 통증을 치료하다 생긴 부작용이 사망 원인이었습니다.
온 식구가 이렇게 매달려서 이렇게 위로해준다고 해도 결론은 뭐예요? 형제가 없는 세상이 됐잖아요.
그의 죽음은 운이 나빠서가 아니었습니다. 지난 8월 세종예술의 전당 공연 중 추락해 크게 다친 20대 무용수. 2018년 경북 김천 문화예술회관 공연 연습 중 추락해 숨진 20대 조연출. 무대에서 사고는 반복되고 있습니다.
어둡고 높은 그리드, 하강하는 플라이, 내려가고 열리는 오케스트라 피트, 그리고 복잡한 무대 구조물과 조명, 전기, 장비 사이에는 늘 사고의 가능성이 존재한다.
안 씨 같은 프리랜서 예술인의 산재보험은 의무가입이 아니라 신청률이 두 자릿수가 안 됩니다. 공연은 대부분 하도급 구조로 이뤄지고 고용도 단기 계약으로 불안하다 보니 사고가 나도 책임을 묻기가 어렵습니다. 또 다른 안영재를 막으려는 사람들이 뭉쳤습니다.
업무상 부상이 원인이 되어 발생한 질병도 업무상 질병으로 보고 있는 것처럼 지금과 같은 사안도 중대재해처벌법의 처벌 대상이 되어야 된다.
세종문화회관 측은 무대에서 사고가 난 게 맞는지, 사고로 안 씨 증세가 생긴 게 맞는지 모두 재판 과정에서 확인 중이라는 기존 입장을 유지했습니다. MBC 뉴스 강은입니다. 대학에서 성악을 전공한 올해 30살 안영재 씨. 졸업하자마자 연극과 뮤지컬 무대에 올랐습니다. 오페라 주인공으로 유럽 무대에 서는 게 꿈이었습니다.
다투는 일이 없다면 어사. 참, 나리께서 심심하시지 않겠습니까?
그런데 안 씨는 2년 넘게 휠체어에 앉아 있습니다. 호흡과 발성이 어려워 노래 한 소절도 힘듭니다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너무 못하네요.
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
재작년 3월 서울 세종문화회관. 한 오페라 무대에 코러스로 참여한 안 씨가 리허설 도중 퇴장할 때 천장에서 400kg 넘는 철제 무대 장치가 내려왔습니다. 안 씨는 무대 장치가 들고 있던 막대와 충돌한 뒤 어깨를 짓눌렀다고 했습니다.
사람들이 놀라서 막 우왕좌왕하면서 막 소리 지르고 아 어떡해 어떡해.
심한 어지럼증을 견뎌가며 이틀 뒤 첫날 공연도 했지만 결국 다음 날 병원에 실려갔습니다.
몸을 지탱을 일단 못 하겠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제 구토를 하기 시작을 하고.
진단명은 외상에 의한 척수 손상. 지금도 제대로 서거나 걷지 못합니다. 억대의 병원비는 모두 안 씨가 부담했습니다.
네, 자, 저녁 겸 해서 이제
안 씨와 구두 계약을 했던 민간 합창단도 원청과도 같은 세종문화회관도 모두 안 씨 잘못이라고 주장하기 때문입니다. 산재보험도 그림의 떡이었습니다. 안 씨와 같은 프리랜서 예술가들은 의무가입 대상이 아닌데다 정부 지원도 부족하기 때문입니다. 프리랜서 예술인의 산재보험 신청률은 7.3%.
이건 마약 정신증.
수만 명이 사각지대에 놓여 있습니다.
저임금 상태에서 '굳이 이 보험료를 본인이 부담해야 되나?'라고 바라보거든요.
음. 그쵸.
뭐 지원을 얼마 해 준다는 사실은 실효성이 없어요.
보통 방해.
경찰은 세종문화회관 무대감독 등 5명을 입건하고 안전조치 준수 여부를 수사하고 있습니다. 세종문화회관 측은 애초 무대에서 사고가 난 게 맞는지, 또 무대 사고로 안 씨 증세가 생긴 게 맞는지 모두 불확실하다고 밝혔습니다. 또 안 씨가 정해진 동선을 지키지 않고 퇴장했다면서 사전 안전조치에 최선을 다했다고 했습니다. MBC 뉴스 강은희입니다.